큐를 주세요.
얼굴이 엄숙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표정을 자연스럽게 아니 가만.
국민 여러분,
제가 손을 올릴게요.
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재인 퇴진을 바라는 국민 모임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의 주제는 4월 4일 강원지역 산불 대란에 대한 위협한 정부의 대처에 대해서 규탄하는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성명서 발표는 전 노원구청장이신 노재동, 네, 죄송합니다.
은평.
네. 전 은평구청장이신 노재동 선생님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성명서가 좀 길어서 성명서 뒷부분은 나라사랑 동지회 대표이신 송광기 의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손광기 의장님. 네.
네.
예, 문재인 퇴진을 바라는 국민모임 긴급 기자회견문을 제가 낭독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문재인은 지난 4월 4일 강원지역 산불 대란의 탈원전 연관설에 대해 국민 앞에 해명하라. 산불이 최고조에 달해 국가적 재난 상황인데도 화재대책 청와대 위기관리센터에 5시간 지각 도착한 이유를 밝혀라. 문재인은 그 시간 일부 언론사 사장들과 음주 중이었다는 설이 사실인지 여부를 밝히라. 국회는 즉각 강원지역 산불의 탈원전 연관설에 대해 국정조사를 실시하여 국민 앞에 그 진상을 보고하라. 탈원전을 독재적 결정으로 밀어붙인 문재인은 사상 최악의 강원지역 산불 대란과 탈원전이 어떤 관련이 있는지 국민 앞에 소상히 밝혀야 한다. 또한 국회는 강원지역 산불 원인이 탈원전 시책으로 인한 한국전력의 경영적자 악화로 인해 송변전 시설 개보수 소홀 때문이라는 의혹과 관련하여 탈원전 시책의 주무부서인 산업통상자원부와 관련 공기업인 한수원, 한국전력 등에 대한 국정조사를 즉각 실시하여 국민 앞에 그 진상을 밝혀야 한다. 또한 문재인은 대통령으로서 신속히 달려와야 함에도 불구하고 강원지역 화재 상황 대책을 지휘하는 청와대 내 위기관리센터에 화재 발생 후 5시간여 만에 나타났다. 강원지역 산불이 최고조에 달해 지역 주민들이 비명을 지르고 긴급 대피하여 정부가 총동원되어 재난대책이 진행되는 그 시간 어디서 무엇을 했나 국민 앞에 밝혀야 한다. 그 시간에 신문의 날 행사 이후 일부 친문 언론사 대표들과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다는 SNS 주장들이 사실인가 여부에 대해서도 해명해야 한다.
또한 재난방송 주관사인 KBS가 정규 프로그램인 오늘 밤 김제동이란 정치성 생방송을 강행한 후 화재 발생 후 4시간이 지난 밤 11시 45분에야 재난방송을 시작한 데 대해 국회는 국정조사권을 발동하여 조사하고 문책하여야 한다. 네티즌들은 나라가 불바다가 됐는데 오늘 밤 김제동 틀어주는 KBS, 어제 불 심하게 나는 상황에서 오늘 밤 김제동 방송해놓고 오늘 아침 재난주간방송사라고 뻔뻔하게 말한다는 등의 비난을 쏟아냈다. 국민원성을 아는지 모르는지. 첫째, 4월 4일 강원도 고성지역에서 시작된 강원지역 산불 재난의 최초 발화 지점은 한국전력이 관리하는 송전 전신주에 설치된 개폐기와 연결된 29,200V 초고압 전선으로 지목되고 있다. 문재인의 탈원전 시책으로 인해 경영 적자가 악화된 한국전력이 자본 예산을 무리하게 삭감한 것이 개폐기 부실보수의 원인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탈원전 시책을 독재적 발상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문재인은 이 같은 의혹에 관해 국민 앞에 대답해야 한다. 또한 국회는 이번 강원지역 산불 원인이 전신주의 개폐기 부분에서 발생한 불꽃이라는 사실에 대해 탈원전으로 인한 한전의 비상경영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대대적인 국정조사를 실시해야만 한다. 특히 산업통상자원부와 한수원 및 한전에 대한 철저한 국정조사를 단행하여 국민 앞에 화재 원인이 탈원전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보고해야 할 것이다. 둘째, 강원도 고성지역의 첫 발화 시작은 4월 4일 오후 7시 17분 강원도 고성군 토성면 원암리의 주유소 맞은편 전신주에 있던 개폐기 내 전선에서 불꽃이 튀면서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화재는 강풍 속에 무서운 산불로 번져 소방방재청이 화재 대응 단계 중 최고 단계인 3단계 발령을 한 것이 오후 9시 44분경이다. 그러나 대통령인 문재인은 화재 발생 5시간여가 지난 뒤인 5일 새벽 0시 20분경에 청와대 내 위기관리센터에 나타났다. 박근혜 대통령 세월호 7시간을 분초 단위로 밝히라고 요구했던 문재인은 온 국민이 우려하는 거대한 산불로 인해 정부적 재난대책이 진행되는 가운데 화재 발생 후 5시간 동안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분초 단위로 밝혀야 마땅하다. 4일 저녁 신문의 날 행사에 참석한 후 몇몇 친문 좌파 언론 사장들과 술자리를 가지느라 늑장 참석했다는 SNS상의 폭로가 사실인가 여부도 밝혀야 한다. 더구나 문재인은 산불 대재앙 발생 후 5시간 뒤 나타나서 한다는 소리가 산불이 북으로 계속 번질 경우 북한 측과 협의해 진화 작업을 하라고 말했다.
산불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내륙에서 해안가로 번지고 있었는데 산불난 지역에서 북쪽으로 30km 이상 가야 휴전선인데 북한부터 걱정하는 대통령이 제대로 정신이 있는 사람인가? 보고를 어떻게 받았고 강원지역 산불이 어떤 상태인지 파악이나 한 것인가? 혹시 취중망언은 아닌가? 뭐가 불타고 속초 시내가 위협받고 있었으며 바로 인근에 나라의 명산이고 강원도 최고 관광자원인 설악산이 있는데 북한 걱정부터 생각나는 문재인 씨의 뇌구조는 어떤 것인가 국민들이 의문스럽게 생각하고 있다. 셋째, 강원지역 산불은 4일 오후 7시 17분께 최초 발생해 강풍 속에 급속히 번져갔고 오후 9시 44분께는 고성 속초가 거의 불바다가 될 정도로 심각했다. 당시 소방대응은 3단계로 격상된 상태였다. 강원도 고성 속초 등 영동지방을 중심으로 사상 최악의 산불이 발생한 가운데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산불 발생 후 5시간이 지나서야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냈다. 그리고 이런 급박한 상황에 청와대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오후 10시 50분께 대통령의 부인 김정숙 여사가 청운초등학교 학생들과 함께 꽃놀이를 하는 사진이 올라와 있다. 몇몇 방송사는 고성 속초의 참담한 상황을 시시각각 전했기에 꽃놀이 사진을 올린 담당자가 TV만 제대로 주시하고 있었어도 이런 어처구니없는 행동을 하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고장난 청와대 실태의 일면이란 말도 떠돌고 있다. 넷째, 정부는 4일 발생한 강원도 속초 고성 강릉 산불과 관련해 5일 오전 9시를 기해 국가재난사태를 선포했다. 대형 산불 피해를 입은 강원도 고성군과 속초 강릉 동해시 인제군 지역에는 4월 7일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됐다. 행안부에 의하면 1,300채가 넘는 주택시설물 피해와 여의도 면적 2배에 가까운 530만 평방미터 산림이 불타고 이재민 829명이 발생했다고 한다. 대형 산불로 인한 특별재난지역 선포는 2000년 동해안 산불, 2005년 양양 산불 이후 세 번째이지만 산불 피해 규모로는 사상 최대라고 한다. 이번 강원지역 산불의 원인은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서 조사 중이다. 그러나 벌써부터 이번 산불로 참화하는 탈원전으로 인한 한전의 비상긴축 경영 방침이 빚어낸 결과라는 관측이 지배적이다. 자유한국당 이양수 의원과 일부 네티즌들은 한전이 탈원전으로 대규모 적자 경영이 불가피해지자 전력 송출시설과 관련된 자본 예산을 대량 감축하고 이에 따라 개보수 시한을 넘긴 노후화된 송전선의 개폐기가 그 원인이 되어 화재가 일어났다고 주장하고 있다.
다섯째, 한국전력은 강원도 고성군 토성면 월안리의 주유소 맞은편 전신주를 지난 4일 강원도 고성 속초 지역에서 발생한 산불이 발화 지점으로 추정하였다. 한국전력공사가 관리하는 개폐기, 전기 스위치 역할을 하는 장치와 연결된 이 전신주의 22,900V 고압 전선이 산불 발화 지점으로 지목되고 있는 것이다. 사용 연한을 넘겨 교체해야 하는 개폐기가 노후화하여 고압 전선에서 화재가 발생했고, 노후화된 개폐기를 방치한 것은 탈원전으로 인한 비상긴축 경영이 영향을 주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것이다. 전신주 개폐기와 전선 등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넘겨진 상태다. 한국전력은 당초 전신주에 설치된 변압기가 폭발한 것으로 추정했지만 변압기가 설치되지 않았고 전기를 잇거나 끊는 스위치인 개폐기만 설치됐던 전신주로 확인됐다고 4월 5일 밝힌 바 있다. 개폐기는 폭발 가능성이 없다고 설명했다. 그러나 최초 발화 장면으로 추정되는 블랙박스 영상을 보면 전신주에서 갑자기 큰 불꽃이 있고 일고 바닥에서 불이 일더니 전신주에서 다시 불꽃이 튄다. 이것은 <clears throat> 충분히 노후화된 개폐기와 이로 인한 고압 송전 전선의 과열과 인화라고 볼 수 있는 개연성을 드러내고 있다 할 것이다. 여섯째, 개폐기는 가정집의 누전 차단기, 일명 두꺼비집처럼 전기사고가 발생했을 때 전력을 차단하는 스위치로 한전이 관리한다. 전기안전 관련 전문가는 개폐기 등 전기 설비에는 22,900V 특고압이 흘러 들어가기 때문에 관리가 허술하면 충분히 사고가 날 수 있다고 지적했다. 만일 탈원전으로 인한 한전의 비상 긴축 경영과 이로 인한 노후 개폐기가 화재 원인이라면 모든 책임이 그러는 문재인의 탈원전 시책과 이를 시행에 옮기려 한 한전 측의 이번 사상 최대 산불 재난의 원인을 물어야 할 것이다. 한전은 문제가 된 개폐기에 대해 지난해 12월 이어 올 3월 27일에도 안전점검을 실시했으며 문제가 없다고 판단했다고 한다. 그러나 논란이 된 개폐기는 2006년 제작됐다 한다. 한전은 개폐기 사용연한은 없지만 감각상각을 위한 회계 처리로는 15년이 설정돼 있다 한다. 그리고 실제로는 한 달에 한 번 이상 실시하는 육안검사와 연 1회 이상 세부 정밀점검을 통해 교체를 결정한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사고를 낸 개폐기가 교체 대상이었나 아니었나가 가려져야 할 것이다.
교체 대상이었는데 하지 않아 전선 과열을 일으켰다면 탈원전 시책으로 한전이 노후 개폐기를 방치한 것이 아닌가 가려져야 할 것이다. 이양수 자유한국당 의원은 이번 화재 발화 원인은 한전이 무리한 개폐기 설치와 관리 부실로 의견이 모아지고 있다며 강풍으로 인한 불이나 자연재해가 아니라고 하지만 그건 말이 되지 않는다고 했다. 강풍이 예고됐다고 해도 한전이 철저히 시설 점검을 했다면 화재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것이다. 일곱째, 한국전력은 탈원전 정책으로 태양광 발전에 투자하고 평창올림픽에 400억을 후원했다. 한전이 재정적자 악화로 인해 노후된 개폐기, 변압기, 배전설비, 송변전 시설 등의 교체 시기를 임의로 늘렸던 것이 이번 대형 산불의 원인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다. 김종갑 한전 사장이 지난해 4월 취임 후 비상경영을 선포하면서 배전설비 유지보수 예산을 삭감했다는 것이다. 노후와 성능 저하 등의 이유로 설비를 교체하는 한전의 자본 예산은 매년 증가하여 2017년 1조 5,675억 원이었지만 지난해에는 1조 1,470억 원으로 감소했고 올해는 9,609억 원이 책정돼 있다. 실제 한전을 비롯한 발전자 회사의 지난해 투자 집행 규모는 10조 251억 원으로 2015년의 10조 4,914억 원에 비하면 4.5% 감소했다. 이마저도 탈원전 정책에 따른 재생에너지 설비 확충의 대부분이 투입돼 단기간에 안전설비를 확충하기가 쉽지 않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22,900V 주상변압기 사용연한이 기존 12년에서 18년으로 바뀌고 작년 한전 변압기 수급량이 예년 수준이 3분의 1로 격감하거나 한다. 송변전 부분이 다른 기자재들도 구매량이 예년 수준이 3분의 1로 급감한 바 있다는 것이다. 문재인이 탈원전 독재를 시행하고 에너지 전환을 추진하면서 적자에 허덕이는 한전과 발전 자회사들이 안전시설 투자 여력이 떨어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라 한다. 이 정권이 탈원전에 따른 대책이라면서 태양광 발전을 추진하여 최근 3년간 여의도 면적의 15배, 상암 월드컵 경기장 6,000개 규모의 면적에서 232만 그루의 나무를 베어버리는 산림훼손을 자행한 사실도 국회가 국정조사로 국민에게 보고해야 할 일이다.
우리는 거듭 요구한다. 1. 국회는 강원지역 산불 대란의 원인이 탈원전 정책과 관련이 있다는 일부 지적에 대해 국정조사권을 발동하여 관련 정부기관과 공기관들에 대한 국정조사를 실시하라. 1. 문재인은 사상 최악의 산불 대란 원인이 탈원전과 관련이 있다는 의혹에 대해 국민 앞에 해명하라. 1. 문재인은 관련 최고 공직자들이 집결하여 국가재난대책을 지휘하고 있는 자리에 화재 발생 후 5시간 만에 나타난 늑장 출연의 사유를 국민 앞에 해명하라. 그 시간에 술자리를 벌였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해명하라. 1. 문재인은 재난 방송주간 방송인 KBS가 정파성 프로인 오늘 밤 김제동과 같은 정규 방송을 강행하고 정작 재난 방송은 화재 발생 후 4시간이나 지연시킨 데 대해 조사하고 결과를 국민 앞에 밝혀라. 2019년 4월 10일 문재인 퇴진을 바라는 국민 모임. 이상으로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네, 기자님들 질문이 있으시면 자유롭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4월 4일 강원지역 산불 대란에 대한 문재인 정권의 어처구니 없는 대응 부실을 규탄하고 국정조사를 요구하는 문재인 퇴진을 바라는 국민 모임이 주최하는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성명서를 발표해 주신 노재동 전 은평구청장님, 그리고 또 나라사랑 동지회 송광기 대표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자회견을 시청해 주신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